자, 에프 일 한번 눌러. 오, 서버 뜬다. 이게 루키 서버인데 자원 삼십 배, 경험치 오십 배. 야, taming 백 배, 육아 삼십 배인데 그죠?
가자!
와, 티타노 taming 가능. 야생은 요 삼백 렙. 와, 부족당 터렛 제한 이천 개인데 그죠?
이천 개라고?
어, 겹치기 허용 뭐 이런 거 있네.
뭐 어썸 텔포 이런 거 다 있네.
어, 다 있다. 한번 해보자 그죠? 와, 한번 해보자.
비공식 공복
이야, 섬유 나오는 거 보소 씨. 뭐야, 섬유
이백사십 개 나오는데.
쭉쭉 나온대 지금. 오죠 어디고. 일단 부족부터 하자.
나 여기 언덕에 올라오면 바로 있다.
오케이 오케이.
에코스 저 위에 있네.
와, 속도하고 무게하고 잘 올라간다. 뭐 그렇게 춥지도 않았는데 쭉쭉 올라가네. 보자. 레벨 삼십,
도망갈 것 같은데.
구십짜리 한번 보자. 레벨 십은 돼야 줄 수 있다 하네. 아직은 못 준다. 에코스테이미 하러 가보자. 저거 니가?
어, 내다. 뭐야?
됐나?
어,
레벨 삼십짜리 했나니?
저, 구십. 저것도 해, 이것도 해볼게. 아니, 삼십인데, 이거는?
오자 오자.
개소름.
일단 초대부터. 런. 디디디디디디디디.
미친 새끼.
<laughs> 어제 바로 가자. 가자. 우와, 에코스로 뭐, 야, 뭐야, 커베리 뭐고 이거? 우와, 벌써 천 개 캤는데.
자, 어, 여기 스타터 키트이 있는데?
스타터 키?
어,
어디 만들었나?
어. 이- 이거 뭐야? 와이, 뭐 용이가 이거. 와이번이가 뭐, 와이번 주는 것 같은데.
와이번 준다고? 어, 나도 나도 가보자.
아, 잠깐만. 아, 처음에 이 선택을 할 수가 있네. 갑바 하나, 갑바를 할지, 갑바랑 그거, 기본 세트, 도끼 곡괭 이거 할지, 아니면은 와이번 한 개를 할지, 일에서 삼백.
잠시만.
아니, 난 일 번 안전빵으로 할래. 프테라 주니까.
자, 가고 문 살짝 달아주고 티씨 달아주고. 오케이, 가자. 어, 스타터 키트 있다. 어, 일 번 할지 이 번 할지가.
근데 일 번이 나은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일 번도 할 수 있고 이 번도 할 수 있네 오죠.
뭔, 다 할 수 있는 건가?
이거 와이번 아니고 이거 그리핀 아이가?
와이번 아이가 그거.
와이번 주둥이가 이렇게 생길 리가 있나 오죠?
근데 그 와이번인 걸로 아는데.
그래? 와이번은 주둥이가 저렇게 안 길지 오죠?
어,
샀다. 불센데?
불새라고?
어.
뭐야? 어, 불새?
어, 뭐야?
어, 불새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아, 위에 있네.
어, 내, 내 위에 있다, 내 위에.
내가 레벨 구짜리인데 이거 맞나?
누구, 니꺼?
어,
야, 오자, 나 레벨 이백오십오짜리 떴는데, 불새.
내 레벨 구 떴는데, 내.
어썸 텔포도 주네. 오, 석궁하고 다 주네. 좋아.
내 거 개썩은 거 걸렸는데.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지?
내는 그냥 불새 버릴란다. 이거 어디다 써먹노, 이거를. 이게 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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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뭐, 이 불새 안에 넣어놓으면 철 익나? 어, 뭐, 뭐야?
오.
정도 불새 계속 있으니까 밑에 진주 생기는데?
진주가 생긴다고?
어, 뭐지, 얘?
아니, 이속이 안 찍힌다, 오죠. 이거 맞나? 아니, 이거 불새를 꺼내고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자.
Nope.
안 들어가나?
Nope.
불새 안 들어가네. 어, 뭐야. 프테라는 들어가네?
여기 보니까 토대작도 하면 안 되는 것 같거든.
야, 프테라 이거 넣었다 빼니까 속도도 찍을 수 있고 기력 갑자기 뻥튀기 돼 있다.
어디 저기 레드오벨에 가자.
아, 레드오벨에 기력 오천칠백 돼 있다 모르고 아까 찍어가지고네.
아이고,
아, 나도 나 기력 다 찍었거든.
내 기록 개 많이 찍었는데.
구백까지 찍었거든. 근데 지금 오천칠백 돼 있다. 테라 업로드 안 된다고?
테라. 어,
되는데?
네.
보자, 내가 해볼게. 어? 안 되지. 니 프테라 이속 못 찍지?
어,
하나, 야, 우리 하나 하는 게 막 이백칠십 가자. 이백팔십 가자.
나 레벨 몇이고?
두 마리 한꺼번에 찾아버리고. 이게 바로 내 클래스.
레벨 오십?
두 마리 한꺼번에 묶어야 되는데.
이백육십?
자, 자, 일단 요거 하나 묶고, 요거 하나 묶고. 와, 이거를 가나? 두 명, 두 마리 동시에 가나?
아이, 미친.
아, 뭐하노, 뭐하노, 뭐하노. 아이, 벌레, 씨발.
오케이, 오케이. 한, 한 마리 눕혔고. 아니, 벌레 제발. 두 마리 한꺼번에 가나? 와, 클라스 오지네 진짜. 오조 한 번에 두 마리 컷.
한두 컷
저거 니가
내겠지?
니 레드우드 조이가.
어,
아, 니네. 오조 이거 탈래?
한 마리.
어.
맞아.
뒤로 온나. 왼쪽, 왼쪽 뒤, 왼쪽 뒤. 오케이. 그건 너무 뒤고. 오른쪽.
오른쪽?
어. 어디 갔노? <laughs> 이 새끼 어디 갔노?
니 어디 있니? 오른쪽이라며, 오른쪽으로.
눈산 쪽으로 말고 반대로. 어, 오케이, 온다, 온다. 살짝 왼쪽. 너무 살짝이다. 됐다, 됐다, 됐다. 왔다, 왔다. 진짜 뭐하니, 뭐, 도다.
뭐, 이거가. 이거 아닌데?
이거 금공 삼백십오 퍼센트. 금공 높은 거 내가 탈게.
어디 있는데, 니?
뭘 어디 있어? 요 앞에 있잖아. 하이씨, 아크를 하나, 마크를 하나 모르겠네. 미치겠네. 암테라.
속도 이백까지만 찍고 안 찍어야 되겠다. 불새도 넣어놓고, 에코스 넣어놓고,
됐다. 가자, 오조. 바로 Extinction.
마비화살 만들고.
와, 한 명. 오조 빨리. Nope. 어, 뭐야. 뭐 전송할 수 없다는데. 아, 뭐야, 이거. 용광로 척추 미치겠네. Extinction 한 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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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왔다, 갔다, 갔다. 오조 스노우 노스로 온나이. 노스 했나?
근데 놀 수 있다. 어, 이미,
오케이. 가만히 있어라, 오조. 바로 갈게. 나 왜 물에 있냐? 오조, 나 왜 물에 있어?
설마 이쪽인가?
어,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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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나, 나, 나 그, 오벨 바로 밑에 있다, 오조. 오벨. 됐다.
뭐, 저 눈올빼미 뭐야?
가자. 어?
사람인 줄 알았네.
나도, 야, 눈을뱀이 나는 게 왜 이렇게 사람같이 나노? 자, 바로 가자, 오조야. 마나가르마. 빨리 찾아야지. 사람 없을 때 빨리 찾아야. 들어갔다. 삼십. 아! 오, 마나 발견.
나도 만화 발견.
뚱뚱한데, 마나가르마. 십. 아. 어디고, 오조, 여기. 왜 또 한 마리 뒤졌노, 또.
어,
다 젠 되자마자 뒤지네. 너무 약, 오, 한 마리 더 있노. 오, 뭐야, 뭐야. 갑자기 나를 공격한다고? 레벨 좀 높은 앤가, 니 설마? 이백오십만 나가르마! 야, 갑자기 날 공격하더라. 우와, 씨. 마나야, 마나야. 그거 잡고 이쪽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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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나? 와, 바로, 바로 성공. 와.
아, 빠졌노, 얘 또, 씨.
이거 혹시 모르니까 한 개 더 해놓을까? 하나 더 하고 싶은데 안 된다. 근데, 근데, 내 프테라 어디 갔노? 됐다, 됐다, 됐다. 와.
아, 근데 얘가 피가 터져서 될라나?
뭐야, 만화 빠졌노, 왜?